안녕하세요. 오늘은 숨바꼭질을 해볼 건데요. 자, 오늘은 제가 술래입니다. 지금, 지금부터 삼십 초 센다. 빨리 숨어. 문 닫고. 일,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제 찾겠습니다.
아, 소맥은 한 말아 먹고 싶네.
뭐냐? 음, 없는 것 같네요.
No spicy. Oh, so it's not spicy. Have you tried
아, 또 여기? 없네요.
spicier than
설마 화장실? 없네. 아니네. 아, 이제 백 퍼센트 여기 있다. 여기 시윤이 찾았고요. 자, 그 다음 저기 뭔가 두툼하게 튀어나왔는데.
아니야.
응? 뭐야? 뭐야? 응? 어떻게 여기 있지? 난 여기가 두툼해서 열어봤는데 여기 있네? 자, 일단 술래는 시윤이고요. 자, 다시 삼십 초 세.
네, 알겠습니다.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찾는다. 안 돼. 까라 까라 꺼. 나이스. 찾아볼게요. 어, 아.
뭐 이게 있는데 뭐.
다른 데는 테라시스 이런 거 내가.
여기. 아이고, 어이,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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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한 다음에 여기는 누가 있을까? 그러게 말입니다. 여기는 없고요. 응?
내가 아는 데는 더 높아. 여기는 항상 그 태아가지고 받침을 이래 놓고 올라가는 것 같다.
저기서 소리가 들렸으니 여기? 여기? 없고 아예 없고 여기 왜 없어? 뭐야? 한 명이 있었습니다.
너 사람이 진짜 잘 숨었는데.
일 인분에 갈비 세 개, 아니면 네 개 정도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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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나?
갈비가 손이 많이 가.
여기 있나? 다시 말했다.
아, 그리고 타고 있나?
고
엄청 얘기 안 한다.
들어와.
들었다. 나 아까 봤는데. 응, 야, 여기 수상해. 수상해. 하나, 둘, 셋.
어? 없니?
문이 안
여기도 없고.
못 찾겠다. 왜 꼴?
십일 거리.
못 찾겠다 깨꼬리.
나와라, 어딨어?
못 찾?
뭐야?
뭐야? 뭐야?
와! 옆에 있었지롱.
뭐야? 뭐야?
자, 이번에도
야, 야, 진짜 thank you.
저, 저 올라가.
이제 내가 내가 너를
술래는 여기 있습니다.
이 술래는 접니다 또. 자,
들어가세요.
수 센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사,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찾는다. 찾아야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먼저 여기 혹시 모르니까. 아, 여기. 다시 열어볼게요. 이번엔 없네요. 백 퍼센트 여기? 여기? 아, 없네요. 또 여기? 아, 여기 또 없네. 어, 여긴 찐이다. 누군가요? 누구예요? 김시훈인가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 누군지 모르겠네. 누구지? 오서연이었어요. 자, 오서연 선수 나오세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막 위치.
아,
아빠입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잠깐 남한테 관심이 많네. 오지랖도 넓고. 왜?
그래 혼자 다니지.
어, 뭐야?
여기 있다. <laughs>
이번엔 술래는 오서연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게스트 오서윤입니다. 이번에 술래잡기에 오게 됐는데요. 일단 삼십 초를 셀 겁니다.
삼십 초 타임 나라.
뭐지? 뭐지? 일단 삼십 초 기다리고 오겠습니다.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 그런데 아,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아, 아깝네. 찾으면 죽는 쌤 죽습니다. 어? 이쪽에서 소리가 살짝 들렸어요. 여기가 아니겠죠? 아니네요. 나중에 저쪽에 한번 숨어봐야겠어요. 어? 어? 이게 누구지?
어? 저거?
저만 남았습니다.
짜잔! 찾았어요.
아까 시윤이 나왔지?
이제 영상은 끝할까?
네. 아니요, 시윤이 마지막 해야죠.
마지막 판!
막판. 어? 막판.
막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십 초 세다. 르, 르,
뭐야?
아, 노, 자, 자, 또, 네. 찾는다! 찾는다! 알겠습니다. 찾는다! 언제 숨어? 찾는다! 찾아야겠다. 또 여기 아니지?
거기가 간호다.
아, 여기였나?
아니, 저 그 선택이 간호지.
없고, 여기는 없습니다. 한 명을 찾았네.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어디 가지? 한 명을 찾았고, 여기다. 찾았습니다. 막판은 너무 쉽다.
뭐?
이제 영상 끝!